안녕하세요. 조달청 나라장터 업무 시작을 돕고 있는 조달파워입니다. 자, 나라장터 업무라는 것은 물품, 공사, 용역 이렇게 크게 삼 대 영역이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앞전 블로그에서는 이제 물품 분야 쪽으로 나라장터 신규 이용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한번 찍어 놓은 영상이 있었고요. 어, 좀, 어, 조회수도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어, 나라장터를 시작하고자 하는 용역 업체분들이 신규 이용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어, 좀 별개로 한번 좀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물품과 용역 비슷하지만 좀 다릅니다. 물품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 제조, 공급 이쪽이고요. 용역이라는 것은 이제 본인의 노동력이 들어가야 되는 이제 업무 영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국가에서 인정하는 각종 인허가, 면허, 신고, 확인증 이런 것 등이 어, 필요로 하고요. 또 이런 것들이 있어야만 나라장터 등록도 가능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소프트웨어 개발 사업자 등록증을 갖고 있다. 아니면 소득, 소독업 등록증을 갖고 있다. 아니면 건물 위생관리업 소독증을 갖고 있다. 아, 면허증을 갖고 있다. 그러면 이렇게 어떤 국가에서 요구하는 인허가증이 있어야만 이제 나라장터 등록을 하셔서 입찰도 참여하실 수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런 면허가 없이 이제 막, 어, 창업을 했다 또는 나는 아직 그런 면허를 취득을 못했다 하는 기업들은 용역업체에 못 들어가시는 거죠. 그렇지만, 어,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 방법을 하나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역업체가 나라장터 신규 이용자 등록하는 방법은 바로 본인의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시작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어, 우리가 나라장터 이용자 등록을 할 때, 어, 코드 번호 네 자리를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용역업체시라면, 어, 본인 사업에 해당이 되는 용역 코드 번호도 알고 계셔야 되는데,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분야는 바로, 어, 구천구백구십구 번, 어, 번호가 좋죠. 구구구구 기타 자유업종으로서 어, 나라장터 용역업체로 신규 이용자 등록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자세한 내용은요, 제 조달파워가 운영하고 있는 이 네이버 블로그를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달, 어, 나라장터 용역업체 신규 등록 꿀팁이라는 그 블로그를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좀 상세하게 읽어보시면 어, 뭐 크게 어렵지 않게 누구나 용역업체로 등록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궁금하신 점은 네이버 카페 조달파워에 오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달파워 카페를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어, 용역업체로 나라장터 등록을 희망하신다면 어, 두 가지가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우선 사업자 등록증과 사업자 범용 인증서라는 게 필요합니다. 뭐 사업자 등록 증명서는 갖고 계실 테고요. 자, 사업자 범용 인증서는 유료입니다. 돈을 내시고 일 년 단위로 계속 갱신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이게 이제 말 그대로 은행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인증서하고 같은 거죠. 보통 은행용 인증서는 무료로 은행에서 어, 이렇게 배포를 해주지만 이 사업자 범용 인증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돈을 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이 인증서가 있어야만 나라장터 신규 이용자 등록을 하실 수 있고, 이후에 로그인을 하실 때도 바로 이 사업자 범용 인증서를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사업자 범용 인증서 없으신 분들은 제가 이 네이버 카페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공지사항을 보시면 어, 할인된 가격으로 신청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좋고요. 자, 우리가 이제 관심 있는 것은 기타 자유 업종입니다. 그래서 구구구구라는 업종 코드를, 코드를 이용을 해서 신규 이용자 등록을 하시고 이후에 나라장터 입찰까지 도전하시는 게 이제 목적이 되시겠죠. 그래서 어, 이 나라장터 신규 이용자 등록하시고요. 어, 나라장터를 통해서 용역 입찰을 하시면 어, 여러분들의 매출과 실적이 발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어, 조달파워가 알려드리는 이 용역 분야 간단하게 신규 등록하는 방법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사업자 범용 인증서, 그리고 하나 더 준비하시면 좋을 것이 바로 기업 신용평가 등급 확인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즉 어, 조달청과 조달업체가 계약을 할 때 내가 이 계약을 원만히 이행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계약 이행 능력 심사 또는 적격 이행, 적격 심사라는 것을 받습니다. 이럴 때 수요기관이 우리 회사의 신용등급을 좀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런 것을 대비해서 미리 기업 신용평가 등급 확인서라는 것을 발급받아 놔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추정가격 오천만 원 이상에서는 거의 필수적으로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어, 현명한 선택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역시 네이버 카페 조달파워에 오시면 어, 이 범용 인증서, 신용평가 등급 확인서 발급하는 방법, 그리고 비용, 그리고 혜택 받는 방법까지 잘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기 제가 이렇게 카페에 안내를 해 놓았습니다. 자, 나라장터 이용자 등록은 어, 저희가 이제 삼 번 조달업체 쪽으로 이제 들어가셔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먼저 해보셔야 될 것이 본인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시고 사업자 번호 중복 확인 버튼을 눌러 보셔야 돼요. 그랬을 때, 아, 이 사업자 번호는 나라장터 이용자 등록 가능합니다 라는 안내 메시지가 나와야만, 아, 이 가입 절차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자 번호가 중복이 되어 있다라고 떠 있다면, 어, 아마 선생님들이 기억은 못 하시지만 선생님이 또는 아니면 우리 직원분들이 이미 이 사업자 번호를 가지고 나라장터 등록을 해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업자 번호가 등록 가능한 사업자 번호입니다 라는 메시지가 떴을 경우에만 시작을 하실 수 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공사, 용역, 기타 업종이라는 곳에서 업종명을 이제 검색을 해 보실 때 바로 이 구구구구 기타 자유 업종으로 검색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여기 업종 코드는 구구구구, 업종명은 기타 자유 업종. 그래서 본 업종은 법률의 근거를 두지 않은 임의 업종이므로 반드시 사업자 등록증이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시면 된다는 얘기고요. 자, 여기 구분란에서 면허 등록 번호를 입력을 하실 때 구분란에서 시도, 시군구를 선택하시면 안 되고요. 지자체 이외의 기관이라는 것을 선택하신 다음에 본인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등록 버튼 눌러 주시면 밑에 어, 행추가 버튼을 눌러 주시고 이렇게 업종 코드, 업종명, 등록번호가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접수청은 어, 선생님들이 계신 그 해당 지방 조달청이 있습니다. 그 지방 조달청을 선택을 하셔서 어, 맨 마지막에 우리 사업자 범용 인증서 암호를 입력해주면 이 문서가 해당 지방 조달청으로 전송이 되고, 그 조달청에서 확인한 다음에 나라장터 신규 이용자 승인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업자 등록증만으로도 용역업체 우선 가볍게 기타 자유업으로 어, 등록을 하시면 되고, 이후에 내가 이제 조건을 조금 갖추셔서 본인이 하고 있는 그 해당되는 업종을 어, 준비를 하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공사 용역 기타 업종 부분에서 나의 업종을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즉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선생님들이 이제 희망하는 부분으로 입찰에 참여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뭐 간략하게 용역 업체로서 나라장터 전자입찰 도전하고 싶은 기업들을 대상으로 조달파워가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면 누구나 도전하실 수 있도록 신규 이용자 등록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점은 네이버 카페 조달파워 방문하셔서 어, 그동안 어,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질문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또 제가 답변해 놓은 답변도 읽어보시면 어느 정도 또 정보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점은 항상 카페에 편안한 곳에 질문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조달업체와 수요기관 담당자를 돕고 있는 조달파워였습니다. 조달 시작은 조달파워.